음, 오늘은 부자재, 특히 음, 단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음, 일반적인 이제 아파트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바깥에 이제 대부분 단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께가 별로 이렇게 두껍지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보통 한 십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데요. 음, 대부분이 아파트가 그 요거 한 줄 정도의 두께보다 조금 더 두꺼운 상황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여기 위에 대부분 단창이 좀 씌워져 있죠. 여기 위에 샤시가. 음, 그러다 보니까 되게 춥다고 또 많이 하시죠. 예. 그래서 그럴 경우는, 음, 저희가 이제 그런 경우에서 보통 이중창 확장하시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럼 이제 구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어, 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는, 음, 요거를 빼고, 이렇게 빼고, 어, 이렇게 여기다 이제 단열 폼을, 폼을, 이 폼을 집어넣어서, 어, 요거 샤시를 이렇게, 음, 얹어드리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샤시를 이렇게 하면 좀 춥겠죠. 폼만 들어가면. 그래서 저희 회사는 어떤 형식으로 들어가냐면, 보시면, 음, 이 밟아도, 밟아도 들어가지 않는 제품으로, 그렇죠? 이런 제품으로 여기 안을 넣어서, 이렇게 안을 넣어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깥에 외부일 경우는 이렇게 칼라판을 대고, 이것을 좀 넓은 걸 댑니다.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샤시를 이렇게 얹어드립니다. 음, 뭐가 좋을까요? 그죠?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음, 왜 이런 걸 쓰냐면요. 지금 기존 벽이 얇은 상태에서, 음, 이런 지금 고가의 폼을, 음, 요 사이에 이제 도포를 합니다. 그럼 유격이 나오죠. 그래서 고, 고가의 폼이 필요하고요. 이런 제품이 지금 현대에서 지금 한 박스에 부가세까지 한 십만 원 합니다. 한 열다섯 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기존, 기존 벽에 단열재를 놓고 고가의 폼을 넣어서 이렇게 벽돌을 싸서 이렇게 샤시를 얹어야 됩니다. 그래야 단단하고 여기 내 하부에서 오는 냉기가 없겠죠? 네, 이렇게 할 때 그 위에 금상첨화로 또 얹는다고 하면 이렇게 칼라판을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리면 아주 금상첨화입니다. 이 칼라판은 왜 이렇게 바깥에 나오냐면요, 음, 이 판이 음, 썩지 않은 재질입니다. 그래서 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경사를 줘서 밑으로 흐를 수 있게끔 진행하는 구조입니다. 이건 지금 시공상 아직까지 어, 높이, 높이를 좀 더 올리지 않아서 그렇죠. 여기는 구, 굽을 좀 줍니다. 앞으로 경사가 물이 자연스럽게 경사가 물이 나갈 수 있도록. 물이 고여 있으면 실리콘은 물이 들어옵니다. 아무리 좋은 실리콘도 그렇습니다. 음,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확장 공사하는 공간에는 음, 이렇게 하부에는 이렇게 단열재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벽 두께가 어, 앞에 공간을 많이 잡기, 어, 앞에 막 공간을 많이 어, 잡아먹기 때문에 어, 확장 공사 못 하시는 분들 종종 많으세요. 그럴 경우는 어, 샤시보다 좀 더 안쪽으로 시공을 해서, 이게 지금 단창으로, 단창으로 좀 이제 볼 경우는요, 어, 샤시가 좀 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해서, 나오게 해서, 이 앞쪽으로, 음, 앞쪽으로, 어, 이런 이제 이보드라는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앞쪽에다가 예, 붙여두기도 합니다. 이제 겨울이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단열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춥고 여름, 이제 봄, 여름, 가을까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시다가 이제 겨울이 가까우니까 어, 단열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고 단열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자 오늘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음, 단열이라고 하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음, 여러 가지 이제 단열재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밟아도 안 들어가는 제품을 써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스폰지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밟으면 푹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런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삼십 밀리미터의 단열재고요. 이건 지금 오십 밀리미터의 단열재고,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짜리는 좀 무거워서 저 하고 위에 있어가지고, 네, 못 꺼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보드라는 제품이고요. 이보드는 이건 도배용입니다. 이제 여기 안에 단열재가 들어갔고요. 여기 단열재가 들어갔고, 외부에 이렇게 도배를 할 수, 도배가 먹을 수 있게끔 진행되는 제품이고요. 이런 제품들은 칠이나 도배가 안 먹습니다. 내부에 들어가는 상품들입니다. 이건 이제 외부에 쓸 수 있는 상품이고요. 이건 또 도배용이고 실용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저런 형식으로 단열재가 회사에 좀 준비가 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저런 형식으로. 그래요. 그리고 일단은, 음, 일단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 유리를 정품 지인유리를 사용합니다. 정품 유리, 지인유리를 사용하고요. 어, 그리고 자재들은 다 뭐 엘지 제품, 케이씨 제품 정품만 사용합니다.
어, 이건 실리콘입니다. 실란트라고 써있죠. 실리콘은 어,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엘지 본사에서 좀 사용하는 제품들이고요. 여기 현재 제일 고가의 상품들입니다. 한 박스에 부가세까지 해서 십사만 원 좀 넘습니다. 어, 이 제품들은 한 박스 열다섯 개 들어가서 한 이십만, 아, 십만 원 정도 되는 상품이고요. 음, 타사들 그보다 좀 저렴한 걸 쓴다 말씀드린 거고요. 서로 간에 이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처럼 이제 공장을 하고 직접 시공한 업체는 이게 가능하지만 대부분 이제 물건을 받았다가 시공한 업체는 그것이 좀 어렵죠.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같은 이런 형식으로 어, 단열재를 다 넣어서 시공해드리고요. 발코니 같은 경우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방창들이 있습니다. 방에, 방에. 방이 이게 쉽게 하면 음, 방의 상단이 높이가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좀 떠 있는 공간, 요 밑에, 음, 요 밑에 하부가 벽, 나무벽으로 되는 공간. 두들겨 보시면 통통통통 소리 나는 공간은 단열재를 다 넣어드립니다. 무료로. 근데 거기가 안 들어갈 수가 있는 공간도 있긴 한데 대부분이 공간이 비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 꼭 이제 하얀색 스티로폴로 된 스티로폴 한 장 들어가 있고 바깥에는 벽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에는 나무로 되어 있고 공간 두들기면 통통통 소리가 나죠. 고객님들 대부분이 창호만 가시면 많이 따뜻해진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하단 부분에 단열재가, 단열재를 넣어서 그리고 이 창, 이 창틀 기존 걸 이게 뜯어내면, 음, 단열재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폼을 가득 이 양쪽으로 사방으로 폼을 넣어드려야 덜 춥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렇게 창호를 갖다가 그 위에 얹는 거죠. 형식으로. 대부분 근데 방 구조, 뭐 안방, 작은 방, 뭐 이렇게 보면 내부가 나무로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부가 높이가, 음, 거의 뭐 이제 어, 어깨 정도, 아니 뭐 그냥 무릎 정도 이상 되는데 보면은 대부분 나, 어, 돌로 된 경우보다는 나무로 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저희는 이렇게 단열재를 다 넣어서 시공을 합니다. 무료로 해드립니다. 그거는. 음, 그것도 아이스핑크가 이런, 그러니까 이 제품을 아이스핑크라고 하는데요. 아이스핑크가 생각보다 비싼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많이들 올랐어요. 음, 이런 제품은 저희 회사에서는 올폼에, 어, 한 만 원 정도에 지금 샀는데 현재 이런 제품이 한 이만 원 정도 이상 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이거보다 더 두꺼운 제품은 더 비싸겠죠. 그리고 이제 아이스핑크 같은 이건, 어, 음, 뭐라고 할까요? 음, 품귀예요, 품귀. 지금 건설 자재들이 아주 다 품귀입니다. 원 자재들은 대부분, 아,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하지 않습니다. 다 대부분 중국에서 갖고 오는데 중국에서 오는 제품들이, 어, 여기서 국내 동안 가공을 하지만 원자재를 못 대주고 있습니다. 전력량 때문입니다. 요즘 요소수가 한 돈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 요소수 한, 한 통, 그 한 통에 팔, 구만 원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다 이유가 국내의 생산 시설들이 다 중국으로 많이 이전되거나 국내에는 가공을 하지, 가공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폼부터 시작해서 실리콘부터 뭐 이런 건설 자재들이, 어, 지금 대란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나마, 어, 미리미리 좀 캐치하고 준비를 좀 많이 해놓은 편이라 이렇게 무료로 진행해드리, 진행해드립니다. 물론 다 돈이지만 미리미리 저희가 준비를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준비가 좀, 좀 해놨죠. 네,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제품들이 어, 창고에 다 있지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음, 창호는 일단은 좋은 제품으로서 시공하면 좋겠지만, 어, 총 네 가지가 맞아야 됩니다. 어, 창호가 좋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부자재가 좋은 걸 써야 됩니다. 그래야 어, 이쪽에서 온, 양쪽에서 오는 우풍들이 없습니다. 양쪽에서 오는 우풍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이 들어가야 됩니다. 꼭 시공한 사람이 자격증이 있느냐 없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 이 업계는 자격증 없으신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에스가 중요합니다. 어, 좋은 자재와 좋은 사람과 좋은 부자재를 사용했다면 에이에스가 십 년 이상 충분히 무료로 돼야 됩니다. 대부분이, 어, 일반적인 업체들은, 어, 에이에스 기간을 일 년 미만으로 잡거나 에이에스를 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업체 규모가 작아서 말로는 해준다고 하고 에이에스가 안 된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말씀드리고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한겨울에, 겨울에는 이제 날씨가 춥기 때문에, 어, 공사를 하시면 평생, 어, 샤시를 하시면 평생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밖에 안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선택이 중요해요. 어, 고객님 선택이. 저는 샤시만 걸어서 따뜻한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워낙 추웠을 때 알루미늄 샤시였고 바람이 송송 들어왔을 때는 좀 따뜻하겠지만 더 따뜻할 수 있고, 어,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객님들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단열재가 꼭 들어가야 되고 요 사이에 고가의 이런 폼들이 꼭 들어가 줘야 됩니다. 폼들이. 그렇지 않으면 춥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확장을 하지 않, 않았을 경우는, 음, 이쪽 대부분의 일반적인 샤시들은 기존 벽에 딱 맞춰 놓는 게 아니고 조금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음, 간격을 둬서 좀 작게 만듭니다. 사방으로 이렇게 사방으로, 음, 이런 형식으로. 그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이 벽에서 오는 한기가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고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 사이에는 꼭 이렇게 폼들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폼에 저가형으로 썼다 하면 구멍이 퐁퐁퐁퐁 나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제품들은 밀도가 되게 곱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는 한기들을 막아주겠죠. 이쪽에서 한기들을. 이런 부분 중요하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방에 있는 저희, 저희로서는 방창이라고 하는데, 방창 같은 경우는 하부가 대부분 나무로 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깥의 외부는 이렇게 벽돌로 돼 있고 옹벽으로 돼 있고, 내부는 단열재가 스펀지 옛날에 오래된 거 하얀색 들어있고, 거기에 이중, 이제 이중창이 걸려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깥에는 알루미늄 창호, 내부는 나무 창호로 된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다 그렇거든요. 그런 데는 꼭 단열재를, 이런 단열재를 넣어드려야 됩니다. 안 넣어드리면 춥습니다. 근데 고객님께 그런 정보를 안 드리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내부에 있는 방창들은 무료로 이렇게 다 넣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래서 오늘 좀 일찌감치 다른 고객님을 좀 뵈고자, 음, 또 현장을 나가야 되겠어요. 여기 회사 이제 전시 차량이에요. 이제 이걸 현장에 갖고 다니면서 고객님을 직접 찾아뵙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몇 가지 고객님께 약속을 드렸죠? 어떤 약속을 드렸냐면, 음, 정품 자재를 사용한다. 엘지든 케이씨든 저희는 유리까지도 지인유리를 사용합니다. 같은 이 지인유리가 되게 중요해요. 음, 어, 음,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요. 어, 중소기업 유리를 대부분 사용, 타사들은 사용을 합니다. 그 중소기업 유리들은, 어, 사실 검증이 안 됐어요. 어, 로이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로이의 은성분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도 사실은, 음, 좀 미-, 알 길이 없고요. 음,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지인유리가 들어가면, 지인유리에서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기본적으로 큰 회사다 보니까, 어, 함량을 속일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소기업 유리하고, 어, 저희처럼 이렇게 지인 유리는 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열 효율이 제가 볼 때는 두 배 이상 날 겁니다. 두 배 이상 날 거고요. 더 따뜻할 텐데 더 따뜻하게 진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객님들이 그 판단이 꽤 중요하겠죠. 물론 이제 케이씨도 저희들 이제 회사를 합니다. 케이씨는 케이씨 정품 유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어, 엘지 제품들은 엘지 정품 지인 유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요건 이제 대부분 이제 주방창인데 보통 틸티창, 예, 전시 차량이고요. 크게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창호 십 년, 십 년 동안, 음, 창호 십 년 동안, 시공 관련 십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드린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단 파손이나 소모품은 좀 어렵습니다. 가끔 이제 세입자 분께서 쓰신 분들은, 어, 이제 소모품 같은 경우 좀, 어, 잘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자동 핸들 같은 거, 이게 잘 망가뜨린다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저희는, 음, 음, 시공자들이 다 면허증이 있습니다. 면허증이 다 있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가의 부자재를 갖다가, 어, 고가의 부자재를 갖다가, 어, 사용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 폼이나 실리콘 같은 거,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이상입니다. 창호공장이었습니다.